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오메가 패치가 됐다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나아졌나? 그 이번에 패치로 좀 많이 개선이 됐다는 이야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한번 그냥 천천히 돌아다녀 볼게요. 뭐 이거는 이미 클리어한 상태의 파일이고, 야, 일로와 일로와. 이거는 클리어한 상태의 파일이고, 데드킹, 뭐 데드킹은 나중에 나올 테니까 그렇다 치고,
Busy day ahead, son.
좀 나아졌나? 이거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뭐 좀 봐야 알 것 같은데. 이번에 거의 극적으로 막 세소가 됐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셔가지고 좀 뭐라고 해야 될지, 뭐 천천히 가도 뭐 알게 되겠지 뭐. 근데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극적인 수준을 넘어서 라데온 쪽에서 많은 패치가 됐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는데, 야, 너 일로와. 저기요, 도둑 아저씨. 글쎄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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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보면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렇게 막 쫓아갈 때 난리도 아니었는데 프레임이. 뭐 한번 천천히 가보죠.
Épargnez-moi.
사실 지금 게임을 시작하고 있는 시간이 되게 늦어가지고 좀 거의 지금 새벽이라서 <laughs> 혼자 중얼중얼 거릴 거라는 건 알지만은 안녕? 이런 모션이 있었나? 뭐 잘 모르겠네요. 한번 슬 가보자. 300프랑 밖에 안 주네요. 고작. 뭐 한번 쓱 한번 둘러봅시다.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워낙 그 뭐라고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전에 그 패치로 할 때도 확 나아졌다는, 그러니까 PC판 그 버전 3 때도 그렇게 확 나아졌다는 인식을 좀 많이 못 받아가지고 좀 색안경을 끼고 볼 수도 있는 거겠지만은 뭐 한번 일단 가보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있네요. 문 열어. 3개밖에 안 돼? 아이, 큰일났다. 됐고, 됐고, 됐다. 오픈을 해서 조심히 가봅시다. 여기도 열리나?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왜 안 열려? 아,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열어.
그리고 여기 뭔 상자가 3개나 있냐? 천천히 가보죠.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아직은 뭐 그렇게 크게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 언덕 위는 많이 처리할 이제 프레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크게 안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저기는 아무리 봐도 건물 아닌데? 여기 밑인데? 이 안에 있겠죠? 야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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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그래. 아, 요거네요. 그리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앞쪽에 또 하나 있죠. 한번 가봅시다. 100프랑밖에 안 주네. 아야, 저기요. 해주실 일 그런 거 없어요. 저기요. 들어가. 근데 나 저 포즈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뭐 일단 처치하면 되겠죠.
Ma plus sincère gratitude. Merci.
이렇게 보니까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Bonjour, monsieur, et bienvenue.
그래, 봉주르. 아, 소모품. 의약품도 사고, 만능 열쇠 2개 아까 까먹었죠? 그것도 사고.
이렇게 보니까 좀 나아진 것 같긴 하네요. 좀 봐야지 알겠지만은. 근데 아직 유비소프트 팀에 그 최적화 패치가 아직 완벽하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clears throat> 이번 패치가 그러니까 그 유비소프트 팀의 패치가 아니고 AMD 쪽에서 유니티를 맞춰가지고 낸 뭐 드라이버란 얘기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말이 많던데, 지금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좀 보다 보니까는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걸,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게 느껴지네요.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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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쭉. 사실 그전에도 완전히 못할 그런 수준은 아니었는데, 뭐 이런 데서도 원래 좀 되게 끊기고 막 그랬었는데,
Don't run off! The part where I spill your guts and drag 'em off the Pont Neuf is...
뭐 일단 베면 되겠지. 어서 와. 좀 많이 괜찮아졌네요. 만족할 만한 그러니까 막 100% 만족할 만한 그런 건 아니어도 좀 많이 괜찮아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저번에 5만 K로 찍어가지고 한번 유튜브에 올려봤더니 실제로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만 K 좀 넘어서 밖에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5만 K로 찍는 건 포기했어. 뭐 어떻게 전달해 드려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아, 저 있구나. 그리고 또 100프랑이야? 100프랑밖에 안 주네. 쪼잔하긴. 아, 종 한번 베어주고.
좀 그런 건 있어요. 그 예전에 유니티 하면은 뭐 따로 이렇게 드라이버 패치가 나와야 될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발적화를 보인 게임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좀 되게 부드럽네요. 좀 엄청난 막 따로 드라이버를 요할 정도로 막 그렇게 심한 게임은 아니었는데, 좀 이렇게 보니까 물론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가 거대한 프랜차이즈긴 하지만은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 지하는 어떻게 가야 되지? 요 밑에 있나? 없네. 야, 나와. 종이나 베어주고. 요 밑에 있는데 의외로 별거 아닌 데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범죄자를 처치하기. 그러니까 왜 그랬어? 요 밑에. 아, 요 밑에. 아니, 저기, 아, 이렇게 보니까 좀 되게 부드럽네요. 나 지금 길을 잘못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불금인데 요런 건 하고 있다 지금. 여긴 바뀌자. 여긴 포기하고 딴 데 갑시다. 여기 괜찮네. 아, 원래 여기서도 막 툭툭 끊겨고 그랬는데. 하긴 막 저번처럼 막 한 10프레임 이하로 떨어지고 그렇지는 않네요.
그래서 저길 어떻게 가야 되지?
Hey! Stay there, citizen!
얘는 뭐야? 쟤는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 무섭게. 다음은 여기에 있네요. 어이구, 총도 쏘고 막 난리 났네. 어이구, 막 총도 쏘고 무섭게 왜 그래? 예, 안녕하세요. 고기요? 웬 고기? 뭐 맨날 썰려가지고 고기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laughs> 왜 그래요? 그래도 다 깼어. <laughs> 그 이번에 패치됐다 그래가지고, 패치라기보단 그 드라이버가 한번 올라갔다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다 깼어요. 스토리는 다 깼는데, 어지간하면 지금 유니티는 안 건드리려 그랬는데 드라이버 쪽에서 아주 극적인 패치가 이루어졌다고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좀 되게 간만에 트는 거야. 한 4일 만에 트는 것 같은데. 근데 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해요. 야, 올라가 그러니까. 여긴 누구? 난 어디? 빨리 블랙 플래그도 깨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여기구나. 내놔. 삥. 300프랑밖에 안 주다니. 거지구만. 그래, 그러니까 왜 그랬어? 뭐야 이건? 버그는 아직도 있네요. 뭐 이거는 유비에서 고쳐야 되긴 하지만. 뭐야 이거? 잡으라니까? 아, 여기 열라고. 저기요? <laughs> 열라고.
Je suis partisan de la fraternité, mais qui est?
450프랑? 껌이네. 근데 이때 실제로 1프랑이 뭐
Il a pourtant l'air civilisé.
우리나라 물가로 거진한 10만원 정도의 값어치가 된다는 뭐 그런 글을 또 본 적이 있어요. 뭐 확실한 건 아닌데 막 10프랑만 뿌려도 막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랬다고 해요. 그래서 돈 뿌리기라는 게 있는 거지. 근데 여기는 어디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아하. 아닌데?
Doucement, vous allez blesser.
어디지?
Hélas qu'il ne va pas voir.
저 사람이나 잡읍시다. 이거 왜 그랬어? 여기, 아이, 저기요? 컴온. 왜 그랬어 도대체? 이 옷 근데 좀 멋있는 것 같아.
Je n'ai jamais cherché l'ennui. Ne me tuez pas. Non, de grâce. Je veux vivre, monsieur.
Eh bien, je ne sais pas trop quoi en penser.
Je dis vrai. Tu verras que ces révolutionnaires
Faites se proclamer.
아이고, 안녕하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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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프랑밖에 안 주네. 껌이네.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아, 여기 있으니까 여기, 아, 여긴 너무 좀 그렇고, 여기 아까 안 되는 건데. 근데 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하네요. 예전 그 캠페인을 깰 때에 비해서. 캠페인 깰 때는 진짜 좀 끊긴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좀 그런 게 있었는데, 뭐 드라이버 하나 업데이트 한 것만으로도 이렇게 크게 느껴질 줄은 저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좀 다행입니다. 야, 올라가자. 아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래. <clears throat> 뭐 처음엔 잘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게 느껴지네요.